박서진, 새벽 전화 한 통으로 조영수 작곡가 울리다. 인생은 외롭다는 고백의 눈물, 그날 밤 침묵을 깬 의미 있는 선물은 무엇이었을까? 자정이 막 지난 시간, 수많은 히트곡의 공식을 꿰고 있는 작곡가 조영수의 스튜디오에 작은 진동이 울렸다. 수화기 너머에서 들려온 목소리는 가수 박서진이었다. 선생님, 오늘은 가수가 아니라 사람 박서진으로 전화드렸어요. 잠깐의 정적, 그리고 낮게 깔린 한숨. 이 새벽 통화 한 통이 박서진과 조영수, 두 거장의 별표 별표 음악적 협력 별표 별표를 움직이는 진정한 출발점이 되었다. 계약서가 아닌 심박수에서 시작된 협업. 박서진과 조영수의 만남은 차트나 숫자가 아닌 별표 별표 신뢰 별표 별표에서 시작되었다. 조영수가 던진 첫 미팅 질문은 놀라울 정도로 직선적이었다. 내가 무대에서 제일 두려운 순간은 언제니? 박서진은 고개를 숙이고 짧게 웃으며 대답했다. 내가 나로 충분하지 않을까 봐 흔들릴 때요. 이 짧은 고백이 바로 이번 신곡의 방향을 결정했다. 이번 프로젝트는 볼륨이 아닌 균형, 화려함이 아닌 여백을 세밀하게 설계한다. 조영수는 발라드와 팝에서 쌓은 코드를 전통 트로트 문법에 얹어 세대를 잇는 노선을 만들고, 박서진은 과장된 기교보다 호흡의 길이와 음의 밀도를 건드려 듣는 사람의 감정을 천천히 당겨온다. 설계의 핵심, 삼박장단 위에 현대 팝의 싱코페이션을 얹어 리듬의 탄력을 만들고 관악의 따뜻함과 현악의 투명함을 배치하되 중심은 오직 사람의 목소리에 고정한다. 박서진의 변화. 박서진 역시 연습 루틴을 별표 별표 성량업이 아닌 정확도 체크 별표 별표로 바꾸고 별표 별표 큰 소리가 아니라 맞는 소리 별표 별표를 찾기 위해 공명 위치를 미세 조정한다. 하이라이트. 이번 노래의 하이라이트는 고음의 비명창이 아닌 중음의 설득이다. 폭발 하나로 끝내는 해방이 아니라 파도를 연속으로 만들어 객석의 심박을 천천히 끌어올리는 곡선을 목표로 한다. 조영수의 화해를 위한 곡 선언, 그리고 세상을 향한 메시지. 이번 콜라보는 단순한 단일 싱글 프로젝트로 끝나지 않는다. 두 사람은 전통 트로트, 2000년대 감성의 코드워크, 완전히 새로운 리듬을 쪼갠 곡까지 별표 별표 세계관 한 벌 별표 별표를 만들고 있다. 이는 별표 별표 취향이 달라도 같은 진심이라는 중심에서 다시 만나는 구조 별표 별표를 통해 보편성을 확보하려는 전략이다. 조영수 작곡가는 이 프로젝트의 성격을 가장 정확히 설명했다. 박서진의 노래는 음정과 박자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간격을 다룹니다. 저는 그 간격을 음악으로 메우고 싶어요. 그래서 이번 작업은 화제를 만들기 위해 쓰는 곡이 아니라 화해를 위해 쓰는 곡에 가깝습니다. 이는 상처가 나왔는지 확인하는 것 대신 별표 별표 함께 버틸 수 있음 별표 별표를 증명하겠다는 선언과 같다.
무대 위에 살아있는 온도, 믿음을 주는 태도. 쇼케이스 무대는 LED 대신 조도를 낮춘 따뜻한 조명과 라이브 밴드의 호흡을 전면에 내세운다. 카메라 역시 과도한 클로즈업을 피하고 공간의 공기감까지 담아내 보컬의 숨결이 화면 바깥으로 번지게 한다. 여기에 별표 별표 박서진의 사람 냄새 별표 별표가 무대를 완성한다. 무대 뒤에서 스태프들에게 먼저 컨디션을 묻고 앵콜 때 관객과 눈높이를 맞추려 내려오는 그의 태도 덕분에 팬들은 별표 별표 이 목소리라면 내 하루를 맡겨도 되겠다 별표 별표고 말한다. 음악이 좋은 것과 음악을 믿을 수 있는 것은 다른 문제라는 것을 박서진은 온몸으로 증명하고 있다. 곧 무대에서 혹은 스피커 앞에서 우리는 확인하게 될 것이다. 흔들림 없이 단단한 첫 소절, 너무 크게 울지 않는 후렴, 그리고 마지막을 채우는 한 호흡이 우리의 하루를 어떻게 가볍게 만들지? 진심은 때때로 느리고 수고스럽지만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간격을 줄이는 유일한 힘이다. 박서진 x 조영수, 심박수로 시작된 협업, 오래 남는 한 소절들 위하여. 가수 박서진과 작곡가 조영수의 만남은 트로트계에 큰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새벽 시간, 별표 별표 오늘은 가수가 아니라 사람 박서진으로 전화드렸어요. 별표 별표라는 박서진의 진심 어린 통화 한 통에서 시작된 이번 프로젝트는 계약서나 차트가 아닌 별표 별표 신뢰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속내 별표 별표를 기반으로 한다. 볼륨 대신 균형, 화려함 대신 여백의 설계. 두 거장이 함께 정한 목표는 별표 별표 오래 남는 한 소절 별표 별표이었다. 조영수가 던진 내가 무대에서 제일 두려운 순간은 언제니? 라는 질문에 박서진은 별표 별표 내가 나로 충분하지 않을까 봐 흔들릴 때예요. 별표 별표라고 답했고 이 답이 곡의 방향을 결정지었다. 이번 신곡은 볼륨이 아닌 균형, 화려함이 아닌 여백을 세밀하게 설계했다. 전통적인 삼박장단에 현대 팝의 싱코페이션을 얹어 리듬의 탄력을 만들고 악보에는 별표 별표 혀기선 목 뒤로 기대기, 후렴 반 박자 느리게 관객 호흡 먼저 별표 별표와 같은 촘촘한 손글씨 지침이 적혔다. 박서진 역시 성량 키우기가 아닌 별표 별표 정확도 체크 별표 별표로 연습 루틴을 바꾸며 별표 별표 큰 소리가 아니라 맞는 소리 별표 별표를 목표로 했다. 결국 이번 노래의 하이라이트는 고음의 비명창이 아닌 중음의 설득이 될 것이며 폭발적인 해방감이 아닌 파도를 연속으로 만들어 객석의 심박을 천천히 끌어올리는 곡선을 지향한다. 단일 싱글을 넘어 세계관을 만들다. 이번 콜라보는 단일 싱글에 그치지 않는다. 두 사람은 전통 트로트, 2000년대 감성 팝 트로트, 새로운 리듬의 곡까지 세 개의 곡을 통해 하나의 세계관을 만들고 있다.
이는 별표 별표 트로트가 전통을 해치지 않고도 새로울 수 있다. 별표 별표는 선언이자 별표 별표 취향이 달라도 같은 진심으로 만나는 보편성 별표 별표를 입증하려는 시도다. 조영수는 박서진의 노래는 음정과 박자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간격을 다룹니다. 저는 그 간격을 음악으로 메우고 싶어요 라고 밝히며 이번 작업이 별표 별표 화제를 만드는 곡이 아닌 화해를 위해 쓰는 곡 별표 별표에 가깝다고 설명했다. 리얼리티 소음 속의 태도. 한편 같은 시각 온라인을 달궜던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의 논란에 대해서도 제작진은 태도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자극적인 편집 속에서도 상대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듣는 인내, 목소리를 키우는 대신 말을 줄이는 절제와 같은 출연자의 건강한 태도가 진짜 메시지라는 것이다. 결국 박서진과 조영수의 이번 협업은 별표 별표 진심 별표 별표이라는 하나의 중심을 향한다. 곧 공개될 무대에서 청중은 별표 별표 흔들림 없이 단단한 첫 소절 별표 별표를 통해 소음보다 이야기, 숫자보다 마음을 얻는 경험을 하게 될 것이다. 박서진 곱하기 사인 조영수 협업의 심층 분석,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간격을 좁히는 음악. 박서진과 작곡가 조영수의 협업은 별표 별표 볼에 남는 한 소절 별표 별표를 목표로 음악을 통한 치유와 화해라는 깊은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출발점이 별표 별표 계약서가 아닌 신뢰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기획서가 아닌 속내 별표 별표였다는 사실은 대중이 갈망하는 진정성을 포착하려는 제작진의 의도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조영수가 박서진에게 던진 별표 별표 내가 무대에서 제일 두려운 순간은 언제니? 별표 별표라는 질문에 별표 별표 내가 나로 충분하지 않을까 봐 흔들릴 때예요. 별표 별표라는 답이 나오자 음악의 방향은 별표 별표 볼륨이 아닌 균형, 화려함이 아닌 여백 별표 별표로 정해졌습니다. 이는 곧 별표 별표 폭발 하나로 끝내는 해방이 아닌 파도를 연속으로 만들어 객석의 심박을 천천히 끌어올리는 곡선 별표 별표를 설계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음악적 디테일에서도 이러한 철학이 돋보입니다. 균형과 밀도, 전통 삼박장단의 현대 팝의 싱코페이션을 얹어 탄력을 만들고 관악과 현악의 따뜻함 속에서 사람의 목소리를 중심에 고정합니다. 보컬의 여백, 박서진은 이어폰 볼륨을 낮추고 마이크를 비스듬히 잡는 등 별표 별표 큰 소리가 아닌 맞는 소리 별표 별표를 내기 위해 루틴을 바꿨습니다. 자음은 짧게, 모음은 길게 풀어 여백을 남기는 이 방식은 중음에서 설득력을 극대화합니다. 무대 연출, 쇼케이스는 LED 대신 조도를 낮춘 따뜻한 조명과 라이브 밴드의 호흡을 전면에 내세웁니다. 과도한 클로즈업을 피하고 공간의 공기감까지 담아내는 카메라는 보컬의 숨결을 화면 바깥으로 번지게 하여 별표 별표 살아있는 온도 별표 별표를 전달합니다.
조영수가 말했듯 이 작업은 별표 별표 화제를 만들기 위해 쓰는 곡이 아니라 화해를 위해 쓰는 곡 별표 별표에 가깝습니다. 음정과 박자가 아닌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간격을 다루는 이 음악은 박서진의 진정성과 만나 세대와 취향을 넘어선 보편적인 공감을 얻을 것입니다. 리얼리티 콘텐츠의 태도 논쟁, 소음 속에서 진실을 가려내는 법. 같은 시각 온라인을 달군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의 자극적 헤드라인 논란은 대중이 콘텐츠를 소비하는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별표 별표 드라마차 요구, 분노 폭발 별표 별표과 같은 문구는 즉각적인 클릭을 유도하지만 실제 대화의 맥락을 들여다보면 출연자들은 관계 안에서 가치관을 확인하고 경계를 세우는 과정에 있었을 뿐입니다. 박서진, 새벽 전화 한 통으로 조영수 작곡가 울리다, 인생은 외롭다는 고백의 눈물, 그날 밤 침묵을 깬 의미 있는 선물은 무엇이었을까? 자정이 막 지난 시간, 수많은 히트곡의 공식을 꿰고 있는 작곡가 조영수의 스튜디오에 작은 진동이 울렸다. 수화기 너머에서 들려온 목소리는 가수 박서진이었다. 선생님, 오늘은 가수가 아니라 사람 박서진으로 전화드렸어요. 잠깐의 정적, 그리고 낮게 깔린 한숨. 이 새벽 통화 한 통이 박서진과 조영수, 두 거장의 별표 별표 음악적 협력 별표 별표를 움직이는 진정한 출발점이 되었다. 계약서가 아닌 심박수에서 시작된 협업. 박서진과 조영수의 만남은 차트나 숫자가 아닌 별표 별표 신뢰 별표 별표에서 시작되었다. 조영수가 던진 첫 미팅 질문은 놀라울 정도로 직선적이었다. 내가 무대에서 제일 두려운 순간은 언제니? 박서진은 고개를 숙이고 짧게 웃으며 대답했다. 내가 나로 충분하지 않을까 봐 흔들릴 때요. 이 짧은 고백이 바로 이번 신곡의 방향을 결정했다. 이번 프로젝트는 볼륨이 아닌 균형, 화려함이 아닌 여백을 세밀하게 설계한다. 조영수는 발라드와 팝에서 쌓은 코드를 전통 트로트 문법에 얹어 세대를 잇는 노선을 만들고, 박서진은 과장된 기교보다 호흡의 길이와 음의 밀도를 건드려 듣는 사람의 감정을 천천히 당겨온다. 설계의 핵심, 삼박장단 위에 현대 팝의 싱코페이션을 얹어 리듬의 탄력을 만들고 관악의 따뜻함과 현악의 투명함을 배치하되 중심은 오직 사람의 목소리에 고정한다. 박서진의 변화. 박서진 역시 연습 루틴을 별표 별표 성량업이 아닌 정확도 체크 별표 별표로 바꾸고 별표 별표 큰 소리가 아니라 맞는 소리 별표 별표를 찾기 위해 공명 위치를 미세 조정한다. 하이라이트. 이번 노래의 하이라이트는 고음의 비명창이 아닌 중음의 설득이다. 폭발 하나로 끝내는 해방이 아니라 파도를 연속으로 만들어 객석의 심박을 천천히 끌어올리는 곡선을 목표로 한다. 조영수의 화해를 위한 곡 선언, 그리고 세상을 향한 메시지.
이번 콜라보는 단순한 단일 싱글 프로젝트로 끝나지 않는다. 두 사람은 전통 트로트, 2000년대 감성의 코드워크, 완전히 새로운 리듬을 쪼갠 곡까지 별표 별표 세계관 한벌 별표 별표를 만들고 있다. 이는 별표 별표 취향이 달라도 같은 진심이라는 중심에서 다시 만나는 구조 별표 별표를 통해 보편성을 확보하려는 전략이다. 조영수 작곡가는 이 프로젝트의 성격을 가장 정확히 설명했다. 박서진의 노래는 음정과 박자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간격을 다룹니다. 저는 그 간격을 음악으로 메우고 싶어요. 그래서 이번 작업은 화제를 만들기 위해 쓰는 곡이 아니라 화해를 위해 쓰는 곡에 가깝습니다. 이는 상처가 나왔는지 확인하는 것 대신 별표 별표 함께 버틸 수 있음 별표 별표를 증명하겠다는 선언과 같다. 무대 위에 살아있는 온도, 믿음을 주는 태도. 쇼케이스 무대는 LED 대신 조도를 낮춘 따뜻한 조명과 라이브 밴드의 호흡을 전면에 내세운다. 카메라 역시 과도한 클로즈업을 피하고 공간의 공기감까지 담아내 보컬의 숨결이 화면 바깥으로 번지게 한다. 여기에 별표 별표 박서진의 사람 냄새 별표 별표가 무대를 완성한다. 무대 뒤에서 스태프들에게 먼저 컨디션을 묻고 앵콜 때 관객과 눈높이를 맞추려 내려오는 그의 태도 덕분에 팬들은 별표 별표기 목소리라면 내 하루를 맡겨도 되겠다 별표 별표고 말한다. 음악이 좋은 것과 음악을 믿을 수 있는 것은 다른 문제라는 것을 박서진은 온몸으로 증명하고 있다. 곧 무대에서 혹은 스피커 앞에서 우리는 확인하게 될 것이다. 흔들림 없이 단단한 첫 소절, 너무 크게 울지 않는 후렴, 그리고 마지막을 채우는 한 호흡이 우리의 하루를 어떻게 가볍게 만들지? 진심은 때때로 느리고 수고스럽지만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간격을 줄이는 유일한 힘이다. 박서진 x 조영수, 심박수로 시작된 협업, 오래 남는 한 소절들 위하여. 가수 박서진과 작곡가 조영수의 만남은 트로트계에 큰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새벽 시간, 별표 별표 오늘은 가수가 아니라 사람 박서진으로 전화드렸어요. 별표 별표라는 박서진의 진심 어린 통화 한 통에서 시작된 이번 프로젝트는 계약서나 차트가 아닌 별표 별표 신뢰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속내 별표 별표를 기반으로 한다. 볼륨 대신 균형, 화려함 대신 여백의 설계. 두 거장이 함께 정한 목표는 별표 별표 볼에 남는 한 소절 별표 별표이었다. 조영수가 던진 내가 무대에서 제일 두려운 순간은 언제니? 라는 질문에 박서진은 별표 별표 내가 나로 충분하지 않을까 봐 흔들릴 때예요. 별표 별표라고 답했고 이 답이 곡의 방향을 결정지었다. 이번 신곡은 볼륨이 아닌 균형, 화려함이 아닌 여백을 세밀하게 설계했다.
전통적인 삼박장단에 현대 팝의 싱코페이션을 얹어 리듬의 탄력을 만들고 악보에는 별표 별표 혀기선 목 뒤로 기대기, 후렴 반 박자 느리게 관객 호흡 먼저 별표 별표와 같은 촘촘한 손글씨 지침이 적혔다. 박서진 역시 성량 키우기가 아닌 별표 별표 정확도 체크 별표 별표로 연습 루틴을 바꾸며 별표 별표 큰 소리가 아니라 맞는 소리 별표 별표를 목표로 했다. 결국 이번 노래의 하이라이트는 고음의 비명창이 아닌 중음의 설득이 될 것이며 폭발적인 해방감이 아닌 파도를 연속으로 만들어 객석의 심박을 천천히 끌어올리는 곡선을 지향한다. 단일 싱글을 넘어 세계관을 만들다. 이번 콜라보는 단일 싱글에 그치지 않는다. 두 사람은 전통 트로트, 2000년대 감성 팝 트로트, 새로운 리듬의 곡까지 세 개의 곡을 통해 하나의 세계관을 만들고 있다. 이는 별표 별표 트로트가 전통을 해치지 않고도 새로울 수 있다. 별표 별표는 선언이자 별표 별표 취향이 달라도 같은 진심으로 만나는 보편성 별표 별표를 입증하려는 시도다. 조영수는 박서진의 노래는 음정과 박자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간격을 다룹니다. 저는 그 간격을 음악으로 메우고 싶어요 라고 밝히며 이번 작업이 별표 별표 화제를 만드는 곡이 아닌 화해를 위해 쓰는 곡 별표 별표에 가깝다고 설명했다. 리얼리티 소음 속의 태도. 한편 같은 시각 온라인을 달궜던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의 논란에 대해서도 제작진은 태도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자극적인 편집 속에서도 상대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듣는 인내, 목소리를 키우는 대신 말을 줄이는 절제와 같은 출연자의 건강한 태도가 진짜 메시지라는 것이다. 결국 박서진과 조영수의 이번 협업은 별표 별표 진심 별표 별표이라는 하나의 중심을 향한다. 곧 공개될 무대에서 청중은 별표 별표 흔들림 없이 단단한 첫 소절 별표 별표를 통해 소음보다 이야기, 숫자보다 마음을 얻는 경험을 하게 될 것이다. 박서진 곱하기 사인 조영수 협업의 심층 분석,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간격을 좁히는 음악. 박서진과 작곡가 조영수의 협업은 별표 별표 볼에 남는 한 소절 별표 별표를 목표로 음악을 통한 치유와 화해라는 깊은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출발점이 별표 별표 계약서가 아닌 신뢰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기획서가 아닌 속내 별표 별표였다는 사실은 대중이 갈망하는 진정성을 포착하려는 제작진의 의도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조영수가 박서진에게 던진 별표 별표 내가 무대에서 제일 두려운 순간은 언제니? 별표 별표라는 질문에 별표 별표 내가 나로 충분하지 않을까 봐 흔들릴 때예요. 별표 별표라는 답이 나오자 음악의 방향은 별표 별표 볼륨이 아닌 균형, 화려함이 아닌 여백 별표 별표로 정해졌습니다. 이는 곧 별표 별표 폭발 하나로 끝내는 해방이 아닌 파도를 연속으로 만들어 객석의 심박을 천천히 끌어올리는 곡선 별표 별표를 설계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음악적 디테일에서도 이러한 철학이 돋보입니다. 균형과 밀도, 전통 삼박장단의 현대 팝의 싱코페이션을 얹어 탄력을 만들고 관악과 현악의 따뜻함 속에서 사람의 목소리를 중심에 고정합니다. 보컬의 여백, 박서진은 이어폰 볼륨을 낮추고 마이크를 비스듬히 잡는 등 별표 별표 큰 소리가 아닌 맞는 소리 별표 별표를 내기 위해 루틴을 바꿨습니다. 자음은 짧게, 모음은 길게 풀어 여백을 남기는 이 방식은 중음에서 설득력을 극대화합니다. 무대 연출, 쇼케이스는 LED 대신 조도를 낮춘 따뜻한 조명과 라이브 밴드의 호흡을 전면에 내세웁니다. 과도한 클로즈업을 피하고 공간의 공기감까지 담아내는 카메라는 보컬의 숨결을 화면 바깥으로 번지게 하여 별표 별표 살아있는 온도 별표 별표를 전달합니다. 조영수가 말했듯 이 작업은 별표 별표 화제를 만들기 위해 쓰는 곡이 아니라 화해를 위해 쓰는 곡 별표 별표에 가깝습니다. 음정과 박자가 아닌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간격을 다루는 이 음악은 박서진의 진정성과 만나 세대와 취향을 넘어선 보편적인 공감을 얻을 것입니다. 리얼리티 콘텐츠의 태도 논쟁, 소음 속에서 진실을 가려내는 법. 같은 시각 온라인을 달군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의 자극적 헤드라인 논란은 대중이 콘텐츠를 소비하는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별표 별표 드라마차 요구, 분노 폭발 별표 별표과 같은 문구는 즉각적인 클릭을 유도하지만 실제 대화의 맥락을 들여다보면 출연자들은 관계 안에서 가치관을 확인하고 경계를 세우는 과정에 있었을 뿐입니다. 이러한 논란의 중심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별표 별표 당사자들의 태도 별표 별표였습니다. 인내와 절제, 상대의 말을 끊지 않고 듣는 인내, 의견 차이 시 목소리 대신 말을 줄이는 절제. 균형 있는 소통, 부모님의 우려를 공격으로 받아치지 않고 설명으로 건네는 균형. 제작진의 편집은 드라마를 만들지만 당사자들의 태도는 사람을 남깁니다. 대중이 현명해지는 방법은 별표 별표 큰 소리에 먼저 끌려가지 않는 것 별표 별표이며 별표 별표 제일 자극적인 단어부터 의심해보는 것 별표 별표입니다. 박서진과 조영수가 진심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간격을 줄이는 음악을 만들듯이 대중 또한 소음 속에서 진짜 내용과 건강한 관계를 지향하는 태도를 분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 진심은 느리고 수고로우며 결국 간격을 줄인다. 새벽 통화에서 시작된 박서진과 조영수의 협업은 별표 별표 트로트라는 전통을 해치지 않고도 새로울 수 있다. 별표 별표는 선언이자 별표 별표 오래된 리듬 위에서 가장 새로운 감정을 이야기하겠다. 별표 별표는 각오입니다. 쇼케이스에서 박수보다 먼저 침묵이 내려앉는다면 그것은 차트보다 정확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결국 진심은 때때로 느리고 종종 수고로우며 가끔 상처가 나기도 하지만 결국 그것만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간격을 줄입니다.
곧 무대 위에서 울려 퍼질 박서진의 별표 별표 흔들림 없이 단단한 첫 소절 별표 별표는 이 콜라보의 목적을 달성하며 대중의 하루를 조금 가벼워지게 만드는 마법을 선사할 것입니다. 박서진과 조영수의 이번 협업이 향후 별표 별표 트로트 장르의 프로듀싱 트렌드 별표 별표에 미칠 가장 큰 영향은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2. 중음 중심의 설득력 강화, 장르 경계를 허무는 리듬 구조의 보편화 등.